자, 김 의원님.
네.
메시지가 저항하겠다, 불복하겠다 이렇게 다들 해석을 하시는데요.
네. 네.
저희가 오늘 주제는 검찰 수사 어떻게 되냐.
네.
여기에다 초점을 좀 맞춰보시죠.
예. 검찰이 그러니까 자체 이게 얼마만큼 신속하게 수사를 할 거냐 이제 이게 첫 번째 우리가 바로 보고 싶은 점이잖아요.
그렇죠. 예.
검찰 입장만 생각하면 내부적으로 이견이 있을 수는 있지만 대체적인 주류는 검찰이 워낙 국민들에게 신임을 잃었잖아요.
예.
이번 사건 때문에 반가이 하고 싶을 거예요.
예.
원상회복하고 싶고.
전문 용어 팡팡 팡팡 가까이 예, 좋습니다.
<laughs> 네. 원상회복하고 싶을 거여서 특히 지금 국회 법사위에 공수처 법안이 계류 중이거든요.
예. 아하.
공수처는 결국은 검찰청 대검을 두 개로 쫙 쪼개는 거 아니에요. 보면 대검 검찰의 특수기능 대검과 서울중앙지검 특수부를 완전히 별도로 하나 더 설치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지금, 그러면 그래갖고 너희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다 들여다보겠다.
그렇죠. 예, 수사를 경쟁시키겠다.
예.
예, 그런데 검찰에는 사실은 비상이 걸렸어요. 전국에 있는 검찰청에서 지역구 의원들 만나서 밥 먹자, 점심 먹자, 저녁 먹자, 우리 얘기 좀 들어봐라.
예.
이거 검찰청 두 개로 쪼갠다고 나라가 더 잘 될 것 같냐, 뭐 난리라는 거거든요, 지금.
예.
근데 어쨌든 이 공수처 법안을 막기 위해서는 국민의 신임이라 회복이 돼야 이게 막을 수 있는 동력이 생기는데 그 동력이라는 게 박근혜 대통령 수사 지난번 작년 10월, 11월까지 이 삽질했던 이 수사에 대해서 국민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반전시키지 않으면 안 돼.
신뢰. 그렇죠. 분노가 있죠.
예.
예.
그래서 최대한 빨리 그리고 가장 엄정하게 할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예, 통상적인 검찰에 대한 예측인데 근데 어쨌든 이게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공범으로 적시된 피의 사실이 13개인가 그러잖아요.
중론이다. 아하. 예. 그렇죠.
수사 기록이 지금 몇만 쪽 아니에요. 이정미 재판관 뭐 트럭 몇 대 분량이래
아하.
10만 쪽.
10만 쪽.
10만 조. 아.
그거를 다 보고 정리를 해야 돼요. 그다음에 객관적인 증거 자료들 뭐가 어디 있고 이렇게 변명할 경우에는 뭐가 여기 이러이러한 증거들이 있다는 것을 머릿속에 딱 이제 수사 주체들이 검사들 머릿속에 넣어야 되는데 이게 얼마만큼 신속하게 다운로드가 될 것인지 머릿속으로 이게 또 하나의 실무 기술상의 이 관건이기도 해요.
알겠습니다. 양 변호사님.
예.
2890님이 양언니, 양 변호사님 너무 멋져. 왜 양언니의 별명이?
이전 방송 이 같은 시간대에 남희석 씨가 저를 양언니라는 별명을 붙여놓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예.
예, 그런 일이 있어서 잊고 싶은 별명이었는데 안 잊고 계시네요.
어허.
예.
예. 그리고, 예, 김 의원님, 무엇이 중한디 해보삼? <laughs>
<laughs> 무엇이 중요한디. <laughs>
예. 그런데, 자, 이제 검찰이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신속하게 수사할 것이다.
예.
엄중하게 할 것이다. 그럼 국민들이 지난번에 아직도 뇌리에 남아있는 게 청와대 압수수색 어떻게 할 거냐.
아, 그렇죠. 예.
원래는 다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저도 예,
대통령이 막고 있었는데 이제 대통령도 떠났고 그 봉황기도 내렸지 않습니까?
예.
집 주인이 없다. 그러니까 어차피 뭐 주인도 빠졌는데 예, 봉황기 내려졌습니다.
아, 봉황이 내려졌어요?
오늘 안에 대통령이 있냐 없느냐에 따라서 올라가는 게 태극기 옆에 봉황기를 올리게 돼 있는데 그거는 탄핵이 결정되는 날 이미 내렸습니다.
어허. 예.
문제는 이게 법적으로는 상황이 바뀐 게 없어요. 그러니까 청와대가 박 전 대통령 사저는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대통령이 있는 공간이잖아요, 원래. 근데 처음에 막았던 이유가 대통령이 있는 데고 국가안보시설이기 때문에 이거는 검찰에 개방할 수 없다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호실장, 비서실장 이름으로 막긴 했습니다만은 그 형사소송법 원리는 하나도 안 바뀌어서 오히려 이상해져 버리는 거예요.
아하.
대통령이 나갔다고 해서 갑자기 개방을 해버리면 법적으로 모순이 생기는 거죠. 그럼 결국에는 이걸 누가 허락을 해줘야 하느냐? 황교안 권한대행이 하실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오호, 그런 논리가 되네.
경호실장 비서실, 예, 그때도 사실은 경호실장 비서실장 이름으로 거부하긴 했지만 사실은 황교안 권한대행이, 예, 왜냐하면 경호실장 비서실장이 무슨 힘이 있겠어요.
황교안 권한대행의 오다였다.
최종 결정권자는 권한대행이었는데 그때 황 권한대행이 법과 원칙에 따라 한다 그러면서 그냥 두 사람 명의로 거부한 걸 사실상 인정을 해버렸잖아요. 지금은 상황도 바뀌었고 다른 무엇보다도 말씀하신 것처럼 대통령 수사 신속하게 해야 하는데 거기 뭐 차명폰 의혹도 있었고 안종범 전 수석 37건 수첩도 청와대에 숨겨놨던 거잖아요.
청와대 숨겨놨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세월호 7시간 이번에 탄핵이 안 됐지만 이게 헌법재판소 증거자료가 없으니까 또 탄핵 사유로 못 넣었던 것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걸 다 파악을 하려면 청와대 문건을 들여다봐야 되는데 황 권한대행이 해줄지 안 해줄지가 좀 걱정이에요.
예. 걱정이다.
근데 이게 논리적으로 따지면 국가안보시설, 군사시설에 대해서는 물론 책임자의 승낙을 받고 해야 되지만 책임자는 정당한 이유가 있지 않는 한 승낙을 거부할 수 없다고 돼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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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어 있죠.
예.
같은 조항에.
예. 그러면 이게 사실은 거기에 이제 검찰이 수사 범위 내에서 필요한 자료를 압수수색하는 것은 당연히 이게 압수수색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근데 수사하고 상관이 없는 말 그대로 군사 보안이라든지 남북 외교 관계의 어떤 보안 자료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이런 부분은 사실은 검찰이 들여다보면 안 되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정확하게 엄밀하게 법을 해석을 하면 압수수색을 할 때 옆에서 상당히 높은 사람이 같이 임석을 해가지고 보면서 국가 내용이나 이걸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같이 봐야 돼요.
국가시설이냐, 안보시설이냐. 아.
근데 이제 문제는 하드디스크라든지 이런 내용을 가령 뜯어서 분석할 때는 거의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옆에 같이 동시에 있어야 되고, 또 한 가지는 실제 보다 보면 이게 분석하는 사람이 그냥 우발적으로 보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목이라든지 위에 앞부분 하나 정도만 봐서 이게 국가안보시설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면 요건 배제합시다. 아니라 싶으면 요건 압수수색합시다. 이렇게 개별적으로 가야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주 현실적인 말씀이시네.
네. 근데 지난번에 네.
근데 황교안 총리 대행이 이런 점까지도 거기도 그 법률가 아닙니까?
네.
변호사도 잠깐 했었고 황교안 총리가 사실은 법을 이렇게 공격적이고 적극적이고
네.
전향적으로 해석을 하면 열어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난번에는 박근혜 대통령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막무가내 거부했는데 사실 지금은 박근혜 대통령이 퇴거를 했기 때문에 원리 원칙대로 정확하게 그렇게 하는 것이 정답인데 문제는 사람이 이게 가오가 있기 때문에 특히 자기 가오가 있기 때문에 그 지난번에 이제 이게 아우
있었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가오는 표준말로 하면 뭐죠? 갑반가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했던 큰 소리 쳤던 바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어쨌든 대통령이 탄핵으로 이게 쫓겨났다고 하더라도 자기 입장을 바꾸기가 좀 부끄러운 거예요, 보면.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우기려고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예.
아, 근데 예, 문제는 지금 말씀하신
어쨌든 여론의 힘으로.
여론의 힘 얘기하지 말고 국민들 힘들어 죽겠어요.
네.
또 촛불 들라고.
아 근데 필요해요.
아니.
제가 왜냐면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것만 해도 하나의 방패인데 방패가 또 하나 있어요.
아.
지금 황교안 권한대행이.
무슨 방패요?
뭐냐면 지금 이 압수수색 전 단계로 대통령 기록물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을 해버리면 또 아예 못 봐요.
그러네. 30년이나 그 정도
30년 동안 고등법원장 영장을 내주거나 국회 재적 3분의 2가 아니면 못 보는데 대통령 기록물 지정 권한을 지금으로서는 현실적으로 황교안 권한대행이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야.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미 나가버렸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부적절하기도 하고 지금 중요한 게 말씀하신 것처럼 청와대 서버가 왜 중요하냐면 원래 대통령은 모든 결재를 전자문서라는 게 지금 원칙이거든요. 받고 나서. 근데 그거를 다 묶어버리면 아무도 못 보는 거예요.
그러네.
그게 현실적으로 문제죠.
그래서 실은 수사가 특수본 수사가 일응 완료될 때까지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해서 기록보존소로 가는 것은 급한 일은 아니에요.
급한 일은 아니죠. 그건 대통령 퇴임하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그렇죠. 예.
원래 6개월 걸리는 거예요, 원래.
예, 그래서 그거는 스톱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거는 우리 국회에서 사실은 대행에게 명확하게 그 의사피력을 해둬야 될 부분이에요.
요청을 해야 되고. 예. 그러니까 이런 거네요. 지금 현 당면 과제가 일단 청와대 압수수색을 이게 국가안보 군사시설이지만 특별한 사유가 없으니 이제는 받아줘야 되고, 그다음에 의무동 이렇게 딱딱 제한을 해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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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무차별로 압수수색하겠다고 그런 것도 아니고.
네.
그다음 두 번째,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하는 것은 급한 일이 아니니 서서히 해라.
네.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검찰 압수수색할 때 군사 기밀이라든지 외교 기밀에 대한 우려가 있으면 청와대의 안보실장이라든지 이런 사람이 같이 임석해서 같이 압수수색을 동시에 진행하자.
임석해서. 예, 알겠습니다.
그럼, 네.
정봉주의 정치쇼, 소통하는 청취자와 소통하는 방송입니다. 단문 50원, 장문 100원, 샵 1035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 폭탄 오늘도 빵빵빵 터지고 있습니다. <laughs> 자, 맨인 공구 박사님, 가오는 강단으로 치면 우리가 순화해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 그렇네요.
가오는 강단, 예, 결기, 예, 그다음 갑바는 가오로 풀고 가오를 다시 한번 강단, 결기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이건 강단으로 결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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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단. 네.
<laughs> 박미아님, 정치 얘기가 이렇게 재밌는 줄 처음 알았네요. 김희경님, 설거지하면서 듣고 있어요. 정봉주의 정치쇼. 아, 이런 분들 좋아요.
예.
조이라님, 봉도사님 팬이에요. 매일 출석할게요. 사랑할래요. I love you too.
이건 저도 두 분 다 사랑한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임수진님, 정말 압수수색해야죠. 근데, 아, 양원님.
예. 야, 왜 아니, 그거 잊어주세요.
양지열 변호사님. 아니, 우리 남희석하고 또 저하고 그 절친 아니에요.
알고 있는데 왜 절친하다고 호칭까지 또 따라하시려고 그러세요.
아니, 누가 내가 이거 남희석 그 프로 뺏었다고 또 나를 까는 사람도 있어요. 남희석이 양보해 준 거예요. <laughs> 자, 양원이 어쨌든
하여튼, 예. 예.
네.
잊어먹었잖아. 뭘. 아니, 그런데, 예.
대통령 수사? 그때.
아니, 대통령 이제 수사에 들어가야 되잖아. 청와대 압수수색 그렇게 되어 있고, 대통령 수사가 탄력을 받을 것이다라고 하는 게 이제 앞에 그 김성태 의원님, 그 다음에 이제 박범계 의원님 편해졌다.
예. 김 의원님, 예. 네.
그런데 김성태 의원님은 한 축에서는 이게 아주 완전 수구정당으로 또 세력화가 됐기 때문에 만만치 않다.
예.
어떻게 보세요?
걱정돼요. 저도 어제 돌아가는 그 사저 들어가는 그 모습 보고 굉장히 좀 충격받았거든요.
당선된 줄 알았어요.
저는 확실히 보통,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하고는 생각하는 방법이 아예 다른 게 아니냐. 어떻게 저런 모습을 보일 수 있을까.
예.
근데 그 얘기는 뭐 국민들이 다 공분했던 것 같고요. 문제는 거기에 어제 한 800명에서 1000명 가까이 사람들이 몰려들었거든요.
예.
사저 앞에 집회 시위 신고를요, 4개월 동안 해놨습니다.
어허.
앞으로 4개월 동안 그 앞에 진을 치겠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근데요.
예.
사람 숫자 빠지잖아요.
아유.
진짜 맥 빠집니다.
물론 그렇긴 하죠.
<laughs> 예.
하지만 여전히 굉장히 강경한 어떤 태도를 보이고 있는 사람도 있고, 청와대 뭐 행정관, 박 전 대통령 주변의 행정관들도 아직도 뭐 싸워야 된다는 식의 거를 공공연하게 SNS 올리고 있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래요? 현직이면서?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있다라는 식의 문자를 그 SNS를 올리고 그러면 아주 핵심인 사람들까지는 골목에 모일 수가 있어요.
아, 맞아요. 예.
그러면 거기서 몸으로 저항하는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옛날에 이인제 의원이 그랬잖아요. 가스통 앞에 두고 못 나간다.
그렇죠. 예, 그렇게 해버리면 이런 피해가 생겨요. 검찰에 소환을 해요? 가고 싶은데 지지자들이 막아서 못 나가겠어요.
아.
검찰 수사관들이 와요? 못 들어가게 막아요. 그럼 거기서 물리적 충돌까지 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검찰 입장에서도. 그런 식으로 상당히 지연수를 쓸 가능성도 저는 배제 못한다고 봅니다. 지금 상황이.
근데 이게 그러니까 이제는 그런 어떤 법 파괴 행위에 대해서 좀 본때를 보여줄 필요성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요. 아니, 최순실 귀국할 때 그때도 20시간 하루 이상을 그냥 놔뒀잖아요.
네.
그때 증거인멸하고 다 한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가령 검찰에서 체포영장을 가지고 가는데 박근혜 대통령 이 사저 앞에서 사람들이 에워싸고 체포영장 집행을 막는다.
지지자들이 막는다.
그 공무집행 방해로 다 체포해서 구속시켜야 돼요.
현장에서 다 체포해야 돼요.
다 체포해서 구속시켜야 돼요. 이게 어디까지나 이런 사람들의 헌법 위반 주장, 법 파괴적 행위를 우리 사회가 용납할 것인지, 그것도 이게 무슨 의인이라든지 대한민국의 민주화를 위해서 또 무슨 항일투쟁을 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범죄자를 지키기 위해서 범법 행위를 가중하고 가중한다?
예.
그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아니, 지금까지 항민투쟁했어요. 국민의 저항에서 투쟁한 거예요. 항민투쟁.
근데 현실적으로 한 가지만 덧붙일게요.
<laughs> 그런데, 예, 예.
네.
검찰 수사가 빨리 이루어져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최순실 재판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렇죠.
이재용 부회장에 대해서 특검이 기소를 했기 때문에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4개월이잖아요.
3개월 내에 끝을 내야 되거든요. 특검법에 의해서. 공범이잖아요. 근데 공범을 수사도 안 하고 재판도 안 넘기게 되면 그럼 그 사람들은 공범도 없이 다른 사람들이 재판이 끝나버리면 예.
아니, 3개월 지나면 1차 구속기간 아니에요. 그때 만약에 1심이 끝나지 않으면 석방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법정 구속이기 때문에 연장을 할 수가 있어요. 6개월까지는. 근데 제가 드린 말씀은 특검법에 의해서 기소가 된 사람들은 3개월 안에 1심에서 결론을 내야 돼요.
6개월까지. 예.
이재용 부회장에 대해서는 결론을 빨리 내야 돼요.
아.
3, 4, 5월 말이면 끝내야 되는데 그럼 공범인데 뇌물을 줬다는 사람은 구속해서 그때 형량을 선고를 하고 다른 공범을 받은 사람은 재판도 못 넘기면 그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아, 최순실 씨는 특수본이 그 강요죄로 기소를 했고, 그 다음에 특검은 뇌물죄로 기소했잖아요. 그럼 어디에 재판을 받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지금 정리를 해야 돼요. 형사재판에서.
그러니까 그것도 정리해야 되고.
그것도 빨리 정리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공범 박근혜 전 대통령이 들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그렇죠. 그러니까 검찰이 속도를 낼 수밖에 없어요, 지금.
알겠습니다. 이 헌법 행위에 저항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법질서를 문란케 하는 사람들을 현장에서 공무집행방해로 체포해라. 그런데 당마다 입장이 좀 틀려요?
네.
그리고 국민의당의 정치 구단, 저하고 leveling이 좀 비슷한 것 같은 박지원 대표께서 뭐라 그랬냐면 탄핵 당했으니 슬퍼할 시간을 줘야 한다.
네.
이거 좀 천천히 수사하라는 이런 뉘앙스 아닌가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지 않아요?
저희는 일관되게 그쪽에 대해서 정치적인 수사로서 비난하는 것은 이제는 자제하자.
받아들이긴 그렇게 받아들이는데. 예. 아, 법적으로 가자.
우리가 법적으로 법률상의 문제들은 사법부나 검찰에 전적으로 맡기자. 우리가 검찰에 대해서 수사를 어떻게 하라, 뭐 신속하게 구속수사해야 된다, 엄히 처벌해라, 이런 얘기는 하지 말자. 검찰이 검찰의 수사 논리에 따라서 적정하게 하도록 하고, 우리는 눈 부릅뜨고 입법부라고 하는 것이 행정부 감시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알아서. 오호. 예. 예.
검찰이 제대로 수사를 똑바로 못할 때는 그때 가서 뭐라고 하겠지만 지금은 뭐라고 하지 말자.
예.
그리고 정치적인 측면에서는 더 이상 그쪽에 대해 지지자들이 옳건 그르건 간에 어쨌든 큰 틀에서 보면 마음을 아파하고 있으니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왈가왈부를 하지 말자라는 입장이었고, 다만 어제 저녁에 이제 그 사저로 들어가시기 직전의 과정을 보시고 구단께서도 조금 좀 화가 나셨나 봐요.
예. 아따, 징하네.
<laughs> 네. 아침에 말씀의 뉘앙스가 살짝 바뀌더라고요.
아, 야, 그런데 스카유족 맞네.
네.
탄핵 당했으니 슬퍼할 시간을 줘야 한다. 딱 5마디 한 거거든요.
네.
5어구를 해석을 한 200어구로 해석을 해.
자, 소통하는 방송 정봉주의 정치쇼 샵 1035 단문 50원 장문 100원인데요. 문자 폭탄 계속 쏟아집니다. 금요일에 탄핵되면서 바로 검찰이 청와대에서 함께 짐 빼는 거 봤어야 하는가요? 답답한 게 많네요. 즉 검찰이 바로 그때 구인해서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뭐 이렇게 엄밀하게 얘기하시는 분이고요. 김미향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김명희님, 이 방송 처음 듣는데 앞으로 들을 때마다 지식이 팍팍 채워질 듯 웃다 보면요. 하루에 정치 1단씩 9일만 되면 정치 9단 됩니다. 9일만 되면 박지원 대표하고 이제 맞짱 뜰 수 있어요. <laughs> 자, 김정희님, 지금 부업하며 듣는데 정치 얘기 너무 재밌어요. 김영민님, 1시간 너무 짧아요. 시간 늘려주세요. 출연료 늘려주세요. <laughs> 4223님, 뉴스처럼 딱딱하지 않고 시원하게 웃게 해주셔서 정말 좋네요. 아, 지금 이 시간은 스카이정 김경진 국민의당 의원과 그다음에 양언니 양지열 변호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시간 다 지났네요. 자, 그런데 이제 특수본이 양 변호사님, 특수본이 밝혀야 할 의혹들이 너무 많아요.
예. 아, 그렇죠.
대기업 문제 있죠.
예.
나머지 대기업들 있잖아요.
네.
CJ, 롯데, SK 쭉쭉 줄줄이 사탕 아니에요.
예.
그리고 이미 433억 중에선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에 넘긴 것도 삼성 다 이재용 뇌물죄로 기소했거든요.
예. 뇌물로 봤다라는 거고요.
구속했거든요.
예.
나머지도 그럼 다 뇌물되는 거죠.
아니, 자동으로 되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대가성이 있느냐 없느냐를 봐야 되고, 어쨌든 가능성 굉장히 높아졌고, 우병우 전 수석 같은 경우가 가장 문제인데, 우 전 수석에 대해서는 이제 직무유기 같은 것이 인정이 안 됐던 가장 큰 이유가 저는 청와대 문건을 확보를 못했으니까 뭘 했는지 안 했는지를 모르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어쨌든 가능성 높아졌죠. 그 다음에 우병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서 청와대 압수수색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영장을 못 받았는데 박영수 특검이 그만두면서 그 얘기했죠. 제발 재청구하면 100% 발부될 거다.
예.
그리고 무엇보다 그때는 특검 같은 경우에는 제한돼 있었어요. 특검법에 따라서 지금 최순실 사태와 관련된 것만 수사를 할 수 있었거든요. 기소도. 근데 특검이 수사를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가족회사 정관과 관련한 문제도 있었고, 그거는 특별 아니죠.
근데 그건 대상이 없잖아요. 수사 대상이 아니잖아.
특검은 못했죠. 특별수사본부는 상관이 없죠. 그러니까 지금 변호사 그 개업했을 때 잠깐 1년 동안에도 또 문제가 있었다라는 의혹도 있고 하니까,
수임료 기록하지 않고 받았던 내용들도, 예.
그러게 돈도 많으신 분이 왜 그러는지 그게 사실이라면 그렇게 돈이 많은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걸 수사를 하면 또 수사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월호 7시간도 다시 봐야 돼요.
예.
세월호 7시간 꼭 봐야 돼요.
그날 세월호 가족들이 그 10일 날
아니, 헌법재판소에서도 사실 두 분이나 보충 의견을 내가지고 제대로 일 안 한 거 맞다.
이진성, 김이수.
근데 다만 우리가 증거가 없으니까 이거를 파면 사유로 삼을 수 없다 뿐이다라고 장문을 내놓으셨거든요.
그러니까요.
그거 검찰이 한을 풀어줘야죠.
그러니까
전체 89쪽 중에서요. 김이수, 이진성 그 보충 의견 17쪽, 비율로 20%.
그렇죠.
이렇게 보충 의견이 많은 적이 없어요. 법무부 출신입니다, 제가.
아.
<laughs>
저희 당 이용주 의원이 재밌는 얘기를 하던데요.
예.
저는 직접 분석은 못 해봤는데 그 특검에서 이제 통화내역 조회를 했지 않습니까? 대포폰들.
예.
그 삼청동 관저에서 집중적으로 착발신이 이루어졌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는 청담동이고. 예. 근데 문제는 그 세월호 당일날 그날은 희한하게 관저에서 착발신이 없었다고 그러던데요.
아우,
전화 내역
예.
무서운 얘기를 하시네.
고지하면 그럼 착발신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은 거기서 전화를 안 썼거나 전화를 써야 할 사람이 없었거나.
네. <laughs> 안 썼거나 없었거나.
아우, 이거 어마어마한 말씀을 하시네.
어우, 무서운, 어우, 저 지금 소름 돋았어요.
저 진짜 소름 끼치려고 그러는데.
예. 이용주 의원님이 그걸 공개적으로 얘기했나요, 아직?
그런 분석을 어디서 듣고 와서 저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근데 이거
요거 확인이 되면 이거 대형 사고네.
네, 네,
확인을, 왜냐면 어제 혹시 TV 중계 보시다가
네,
예.
저 박 전 대통령 차 떠나고 이럴 때 카메라 흔들리는 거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네,
예.
네,
카메라 중계 상황이 살짝 끊겨요.
음,
움직일 때마다 전파 방해를 쏘거든요.
예.
대통령이 가는 데는.
음,
그래서 이게 함부로 이렇게 뭐 통신 장비 이런 거 도감청도 못하고 거기서 뭐 폭탄 같은 거 터뜨려 이런 걸 못하게
음,
그렇죠.
하기 위해서
예.
아, 네, 네, 네,
청와대는 반드시 그게 있습니다. 움직일 때마다. 근데 지금 말씀하신 그 두 개를 겹쳐보면 그런 장치가 만약에 다른 데서 가동됐던 게 나온다면 정말 큰일인 거죠.
네, 네, 네.
그때 청와대는 없었고 다른 데서 그게 움직였다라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이제 검찰이 어차피 통화내역 조회 특검에서 했던 거 그대로 넘겨받을 수밖에 없고 대통령 소환될 수밖에 없고 소환되면 물어볼 수밖에 없고.
깜짝 놀랄 일이네. 왜냐 통화 기록은 나오니까. 예.
원래 대통령은 모든 결재를 전자문서라는 게 지금 원칙이거든요. 받고 나서. 근데 그거를 다 묶어버리면 아무도 못 보는 거예요.
그러네.
그게 현실적으로 문제죠.
그래서 실은 수사가 특수본 수사가 일응 완료될 때까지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해서 기록보존소로 가는 것은 급한 일은 아니에요.
급한 일은 아니죠. 그건 대통령 퇴임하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예, 그래서 그렇죠. 예.
원래 6개월 걸리는 거예요, 원래는.
예, 그래서 그거는 스톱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거는 우리 국회에서 사실은 대행에게 명확하게 그 의사피력을 해둬야 될 부분이에요.
요청을 해야 되고. 예. 그러니까 이런 거네. 지금 현 당면 과제가, 일단 청와대 압수수색을 이게 국가안보 군사시설이지만 특별한 사유가 없으니 이제는 받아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의무도 이렇게 딱딱 제한을 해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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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무차별로 압수수색하겠다고 그런 것도 아니고.
네.
그 다음 두 번째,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하는 것은 급한 일이 아니니 서서히 해라.
네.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검찰 압수수색할 때 군사 기밀이라든지 외교 기밀에 대한 우려가 있으면 청와대의 안보실장이라든지 이런 사람이 같이 임석해서 같이 압수수색을 동시에 진행하자.
임석해서. 예, 알겠습니다.
그럼, 네.
정봉주의 정치쇼, 소통하는 청취자와 소통하는 방송입니다. 단문 50원, 장문 100원, 샵 1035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 폭탄 오늘도 빵빵빵 터지고 있습니다. <laughs> 자, 맨인 공구 박사님, 가오는 강단으로 체면 우리가 순화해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 그렇네요.
가오는 강단, 예, 결기, 예, 그다음 갑바는 가오로 풀고 가오를 다시 한번 강단, 결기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laughs> 강단으로 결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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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단. 네.
<laughs> 박미아님, 정치 얘기가 이렇게 재밌는 줄 처음 알았네요.
김희경님 설거지하면서 듣고 있어요. 정봉주의 정치쇼. 아, 이런 분들 좋아요.
예.
조이라님, 봉도사님 팬이에요. 매일 출석할게요. 사랑할래요. I love you too. 이건 저도 두 분 다 사랑한다는 얘기.
그러니까 뭐 트럭 몇 대 분량이래
10만 쪽.
10만 쪽.
10만 쪽.
아.
그거를 다 보고 정리를 해야 돼요. 그다음에 객관적인 증거 자료들 뭐가 어디 있고 이렇게 변명할 경우에는 뭐가 여기 이러이러한 증거들이 있다는 것을 머릿속에 딱 이제 수사 주체들이 검사들 머릿속에 넣어야 되는데 이게 얼마만큼 신속하게 다운로드가 될 것인지 머릿속으로 이게 또 하나의 실무 기술상의 이 관건이기도 해요.
알겠습니다. 양 변호사님.
예.
2890님이 양언니, 양 변호사님 너무 멋져. 왜 양언니의 별명이?
이전 방송 이 같은 시간대에 남희석 씨가 저를 양언니라는 별명을 붙여놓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예.
예, 그런 일이 있어서 잊고 싶은 별명이었는데 안 잊고 계시네요.
어허.
예.
예. 그리고, 예, 김의원님, 무엇이 중한디 해보삼? <laughs>
<laughs> 무엇이 중요한디. <laughs>
예. 그런데, 자, 이제 검찰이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신속하게 수사할 것이다.
예.
엄중하게 할 것이다. 그럼 국민들이 지난번에 아직도 뇌리에 남아있는 게 청와대 압수수색 어떻게 할 거냐.
아, 그렇죠. 예. 원래는 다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저도, 예.
대통령이 막고 있었는데 언제 대통령도 떠났고 그 봉황기도 내렸지 않습니까?
예.
지금 주인이 없다. 그러니까 어차피 뭐 주인도 빠졌는데 예, 봉황기 내려졌습니다.
아, 봉황기 내려졌어요?
오늘 안에 대통령이 있냐 없느냐에 따라서 올라가는 게 태극기 옆에 봉황기를 올리게 돼 있는데 그거는 탄핵이 결정되는 날 이미 내렸습니다.
어허. 예.
문제는 이게 법적으로는 상황이 바뀐 게 없어요. 그러니까 청와대가 박 전 대통령 사저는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대통령이 있는 공간이잖아요, 원래. 근데 처음에 막았던 이유가 대통령이 있는 데고 국가안보시설이기 때문에 이거는 검찰에 개방할 수 없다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호실장, 비서실장 이름으로 막긴 했습니다만은 그 형사소송법 원리는 하나도 안 바뀌어서 오히려 이상해져 버리는 거예요.
아하.
대통령이 나갔다고 해서 갑자기 개방을 해버리면 법적으로 모순이 생기는 거죠. 그럼 결국에는 이걸 누가 허락을 해줘야 하느냐? 황교안 권한대행이 하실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오호, 그런 논리가 되네.
경호실장 비서실, 예, 그때도 사실은 경호실장 비서실장 이름으로 거부하긴 했지만 사실은 황교안 권한대행이, 예, 왜냐하면 경호실장 비서실장이 무슨 힘이 있겠어요.
황교안 권한대행의 오다였다.
최종 결정권자는 권한대행이었는데 그때 황 권한대행이 법과 원칙에 따라 한다 그러면서 그냥 두 사람 명의로 거부한 걸 사실상 인정을 해버렸잖아요. 지금은 상황도 바뀌었고 다른 무엇보다도 말씀하신 그 대통령 수사 신속하게 해야 하는데 거기 뭐 차명폰 의혹도 있었고 안종범 전 수석 37건 수첩도 청와대에 숨겨놨던 거잖아요.
청와대 숨겨놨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세월호 7시간 이번에 탄핵이 안 됐지만 이게 헌법재판소 증거자료가 없으니까 또 탄핵 사유로 못 넣었던 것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걸 다 파악을 하려면 청와대 문건을 들여다봐야 되는데 황 권한대행이 해줄지 안 해줄지가 좀 걱정이에요.
예. 걱정이다.
근데 이게 논리적으로 따지면 국가안보시설, 군사시설에 대해서는 물론 책임자의 승낙을 받고 해야 되지만 책임자는 정당한 이유가 있지 않는 한 승낙을 거부할 수 없다고 돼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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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어 있죠.
예.
같은 조항에.
예. 그러면 이게 사실은 거기에 이제 검찰이 수사 범위 내에서 필요한 자료를 압수수색하는 것은 당연히 이게 압수수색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근데 수사하고 상관이 없는 말 그대로 군사 보안이라든지 남북 외교 관계의 어떤 보안 자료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이런 부분은 사실은 검찰이 들여다보면 안 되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정확하게 엄밀하게 법을 해석을 하면 압수수색을 할 때 옆에서 상당히 높은 사람이 같이 임석을 해가지고 보면서 국가 내용이나 이걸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같이 봐야 돼요.
국가시설이냐, 안보시설이냐. 아.
근데 이제 문제는 하드디스크라든지 이런 내용을 가령 뜯어서 분석할 때는 거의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옆에 같이 동시에 있어야 되고, 또 한 가지는 실제 보다 보면 이게 분석하는 사람이 그냥 우발적으로 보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김 의원님.
네.
메시지가 저항하겠다, 불복하겠다, 이렇게 다들 해석을 하시는데요.
네. 네.
저희가 오늘 주제는 검찰 수사 어떻게 되냐.
네.
여기에다 초점을 좀 맞춰보시죠.
예. 검찰이 그러니까 첫째 이게 얼마만큼 신속하게 수사를 할 거냐, 이제 이게 첫 번째 우리가 바로 보고 싶은 점이잖아요.
그렇죠. 예.
검찰 입장만 생각하면 내부적으로 이견은 있을 수는 있지만 대체적인 주류는 검찰이 워낙 국민들에게 신임을 잃었잖아요.
예.
이번 사건 때문에 반가이 하고 싶을 거예요.
예.
원상회복하고 싶고.
전문 용어 팡팡팡 터져.
<laughs> 네.
가까이. 좋습니다.
원상회복하고 싶을 거여서 특히 지금 국회 법사위에 공수처 법안이 계류 중이거든요.
예. 아하.
공수처는 결국은 검찰청 대검을 두 개로 쫙 쪼개는 거 아니에요. 보면 대검 검찰의 특수기능 대검과 서울중앙지검 특수부를 완전히 별도로 하나 더 설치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지금, 그러면 그래갖고 너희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다 들여다보겠다.
그렇죠. 예, 수사를 경쟁시키겠다.
예.
예, 그런데 검찰에는 사실은 비상이 걸렸어요. 전국에 있는 검찰청에서 지역구 의원들 만나서 밥 먹자, 점심 먹자, 저녁 먹자, 우리 얘기 좀 들어봐라.
예.
이거 검찰청 두 개로 쪼갠다고 나라가 더 잘 될 것 같냐, 뭐 난리라는 거거든요, 지금.
예.
근데 어쨌든 이 공수처 법안을 막기 위해서는 국민의 신임이라 회복이 돼야 이게 막을 수 있는 동력이 생기는데, 그 동력이라는 게 박근혜 대통령 수사 지난번 작년 10월, 11월까지 이 삽질했던 이 수사에 대해서 국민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반전시키지 않으면 안 돼.
신뢰. 그렇죠. 분노가 있죠.
예.
예.
그래서 최대한 빨리 그리고 가장 엄정하게 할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예, 통상적인 검찰에 대한 예측인데, 근데 어쨌든 이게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공범으로 적시된 피의 사실이 13개인가 그러잖아요.
중론이다. 아하. 예. 그렇죠.
수사 기록이 지금 몇만 쪽 아니에요. 이정미 재판 제목이라든지 위에 앞부분 하나 정도만 봐서 이게 국가안보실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면 요건 배제합시다.
아하.
아니라 싶으면 요건 압수수색합시다. 이렇게 이렇게 개별적으로 가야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주 현실적인 말씀이시네.
네. 근데 지난번에 네.
근데 황교안 총리 대행이 이런 점까지도 거기도 그 법률가 아닙니까?
네.
변호사도 잠깐 했었고 황교안 총리가 사실은 법을 이렇게 공격적이고 적극적이고 그 전향적으로 해석을 하면 열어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난번에는 박근혜 대통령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막무가내 거부했는데 사실 지금은 박근혜 대통령이 퇴거를 했기 때문에 원리 원칙대로 정확하게 그렇게 하는 것이 정답인데 문제는 사람이 이게 가오가 있기 때문에 특히 자기 가오가 있기 때문에 그 지난번에 이제 이게 아우
있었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가오는 표준말로 하면 뭐죠? 갑반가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했던 큰 소리 쳤던 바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어쨌든 대통령이 탄핵으로 이게 쫓겨났다고 하더라도 자기 입장을 바꾸기가 좀 부끄러운 거예요, 보면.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우기려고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예.
아, 근데 예, 문제는 지금 말씀하신
어쨌든 여론의 힘으로.
여론의 힘 얘기하지 말고 국민들 힘들어 죽겠어요.
네.
또 촛불 들라고.
아 근데 필요해요.
아니.
제가 왜냐하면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것만 해도 하나의 방패인데 방패가 또 하나 있어요.
아.
지금 황교안 권한대행이.
무슨 방패요?
뭐냐면 지금 이 압수수색 전 단계로 대통령 기록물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을 해버리면 또 아예 못 봐요.
그러네. 30년이나 그 정도
30년 동안 고등법원장 영장을 내주거나 국회 재적 3분의 2가 아니면 못 보는데 대통령 기록물 지정 권한을 지금으로서는 현실적으로 황교안 권한대행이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야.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미 나가버렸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부적절하기도 하고 지금 중요한 게 말씀하신 것처럼 청와대 서버가 왜 중요하냐면.